자, 그러면 심장 앞 유도라고 하는 거는 말뜻 그대로 심장 앞쪽에 전극을 붙이는 겁니다. 심장 앞쪽에 붙이는 극이 플러스 극입니다. 기준 전극, 아까 얘기한 indifferent electrode는 일종의 마이너스 극에 해당되지만 실제적인 값은 제로입니다. 그래서 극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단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indifferent electrode는 어떻게 만드냐 그러면 왼쪽 팔목과 오른쪽 팔목과 왼쪽 발목에 연결된 세 개의 전극을 다 합쳐버립니다. 네, 그러면 삼각형의 정삼각형의 무게 중심에 해당이 되겠죠. 네, 거기를 제로라고 우리가 하고 이제 기록을 하는 겁니다. 자, 요 그림은 이제 그 여섯 개의 전극의 부착 위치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전극 브이원이 네 번째 intercostal space에 해당이 되고요. 이 sternum의 오른쪽 마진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는 왼쪽 마진에 해당이 되고요. 네 번째는 middle axillary line하고 다섯 번째 intercostal space가 만나는 이 점이 브이포가 됩니다. 그럼 브이쓰리는 어떻게 되느냐? 브이투하고 브이포의 중간 지점에 해당이 되고요. 브이파이브하고 브이식스는 브이포하고 똑같은 수평 레벨에서 앞쪽 anterior axillary line과 접하는 부분, 그 다음에 middle axillary line과 접하는 부분을 브이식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심장을 이렇게 수평, 약간 수평적인 개념입니다. 수평적인 개념을 통해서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기록하는 것을 심장 앞 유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장 앞 유도는 이 팔다리 유도의 경우는 심장을 앞에서 본 거지만 심장 앞 유도는 심장을 이렇게 잘라서 수평적으로 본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장 앞 유도는 심장 가슴벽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전극 바로 밑에 심장의 전기적 변화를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전기적인 파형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브이원과 브이투에서는 왼쪽 심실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왼쪽 심실이 브이원이나 브이투에서 볼 때는 반대쪽 방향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으로 나타나는, 밑으로 나타나는 왼쪽 심실에 의해서 나타나는 전기적 변화가 이렇게 밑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요 사이막의 경우는 이제 왼쪽과 오른쪽을 중간에서 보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약간은 중간자적인 입장의 파형을 보이고, 보이고 있고요. 브이포부터는 이제 왼쪽 심실 앞쪽에 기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보는 정상적인 심전도와 유사한 큐알에스 wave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그런 파형을 볼 수가 있습니다.